아빠가 왜 하나도 안 알아보고 왔을까? 어쨌다는 건지 뭐 지 혼자 성질나가지고 지 혼자 가고 있네. 진짜 열받아 죽겠네 또. 아, 빨리 가.
우리 discount, discount.
Discount no.
엄마 이거 봐.
아직 7분 남았다.
우리 만져봐도 돼?
어, 만져?
Are you satisfied with the place?
어때?
Are you satisfied with the place?
Yeah, we like, we like it.
Ah, yeah. Right, okay.
He really satisfied.
You,
He really satisfied his house.
thank you.
Ah, yeah, right.
I like your hairstyle.
<laughs>
I go.
Is it natural?
No, by bone. By one, by one.
아, by born이라 했잖아.
By born 그러니까 natural hair.
Natural, natural, nice.
Oh, nice. I pumped.
All right, okay.
Thank you very much.
Yeah, welcome, welcome.
Study, study.
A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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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가자, 지.
되게 아저씨 머리가 되게 스타일리시하시지.
어. Study, bye bye.
Bye bye. Thank you so much.
야오.
가자, 리오.
나가.
나 놀랐어.
가, 가. 49번으로 가면 여기가 Central Bus Station이고 bus stand고 그러니까 Central Bus Stand고 49번으로 가면 시기리아 가는 걸 탈 수 있대요. 어?
아저씨가 왜 빼가 먹어?
안 뺏어 먹었는데?
아저씨가 왜 빼가 먹어? 빼가 먹어?
채희야! 그래, 괜찮아, 채희야.
무서워. 아저씨 무서워.
괜찮아. 49번?
나꾸야. 나꿈이야.
어딘데? 49번 버스를 타란 말 아니야?
그런가?
어디가?
버스 타러 가는데 아빠가 왜 하나도 안 알아보고 왔을까? 또 슬슬 화가 나네. 이렇게 가면은 많이 힘들잖아. 가기도 전에 지치잖아. 어?
아저씨 좋아요.
어, 아저씨가 또 hello 했어. 응. 그럼 잘못 온 거야? 저기가 아니었나 봐. 신호등 있어.
잘못 아는 거야?
내가 AC 버스가 어디 있는지 나도 처음에 와서 잘 모르잖아.
아, AC 버스를 탈 수 있대? 혹시.
그치?
어.
그치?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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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여기 AC 버스 타는 데는 그래서 뭐 결론은 뭐 다르다는 건지 어쨌다는 건지 뭐 지 혼자 성질 나가지고 지 혼자 가고 있네. 지 열받아 죽겠네 또.
힘들어.
내가 뭐 다르다는 거야 그냥 물었으면 그냥 다르다고 해주면 되지. 아, 나도 모르잖아 이제. 어, 가자 리오. 리오 못 안아. 엄마 못 안아. 아빠 따라가야 돼. 일로.
안
어, 알아. 좀만 가서 안아줄게. 어?
나도 좋아. 나도 좋아.
아, 뭘 안아줄 수 있어.
오, 똥이다. 냄새 나라.
응.
냄새 나, 물?
어, 냄새나 더러워.
물이야, 물.
어, 물이야, 물. 아, 빨리 가, 가, 가.
물 있어.
불이 있어, 불이. 아, 어. Next is to Dambulla. Is there a bus go to direct to Sigiriya? No? Dambulla and Sigiriya?
Sigiriya.
Next stand. Okay, thank you. SD.
어딘지 알아?
Dambulla. Next one. Okay, thank you. Dambulla. Dambulla?
2 seat. 2 seat, 3 seat.
AC? AC? AC?
AIC.
How much?
1300 rupees.
1,000
1300.
for one person?
One person.
되게 비싼데 내가 생각했던 거보다 1300원.
이 아저씨 삐끼 아니야?
어우, 그러니까.
이상한 삐끼?
It's air condition. 3 hours Dambulla. Colombo to Dambulla.
This one Dambulla?
Yeah.
뭐 왜 이렇게 비싸?
1300이라고?
어.
Hello.
1300이면은
One person, 1300 rupees.
It's local price?
What?
Local price?
Local price, this one, 900.
근데 내가 알아보기로 여기 그냥 에어컨 없는 게 400, 500인데 그 전에 했던 사람이 아까 자기 생각으로 바가지로 한 700 정도 주고 탔다 그랬거든?
와, 그럼 우리 개바가진 거네 지금?
근데 AC면 비싸긴 할 거야. 근데
어. 근데 1300이면 한국 돈으로 얼만데?
곱하기 5 하면 되지. 5, 3, 15. 6,500원.
씨, 별로 안 비싼데? 근데 1300 만약 바가지 찍으면 짜증날 것 같은데?
어. 너.
Deal 해봐.
Discount, discount.
Discount no.
아, 저것도 안 됐대. 2000에 가고 싶은데. 2000이면 10,000원이잖아.
근데 또 맞는 가격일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어.
이거 알지?
침 좀 삼켜.
You just go to only Dambulla. We go to Sigiriya?
What?
Go.
Sigiriya no, Dambulla, Dambulla to Sigiriya, Dambulla to Sigiriya buses have.
Okay. Yeah, I see, I see.
Direct buses no.
Okay, okay.
Colombo to Sigiriya no. ඔයා කොහෙටද? 1300ක් එනවා ටිකට් එක. ඔව්. මේ mister seat එක.
아, 타. Two, two, two.
그래서 이제 버스를 탔습니다.
가래, 옆으로. 이 아저씨 여기 옆에 앉으래.
도시.
어.
Yeah.
어, 옆으로 가래.
아, we okay. I see, I see. I understand.
어.
엄마 물.
어.
그럼 여기 더 좁잖아, 여기 두 개니까 여기보다.
그러니까.
엄마 물.
어, thank you, thank you.
엄마 물, 물.
아, 그래.
엄마 나 언제까지 들고 있어?
물.
어, 어.
엄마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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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어, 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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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난 가방을 갖고 싶은데.
어.
어, 벗어, 벗어. 나도 모르는 걸 그렇게 계속 물어보면 당연히 나도 모르. 나도 처음 와보고 나도.
아니, 그래, 아, 뭐 그런가 봐. 잘 몰랐나 봐. 이러면 되지. 나도 모르지. AC 버스를 어디서 타는지.
그러니까 나도 AC 버스 어디서 타는지 나도 모른다고 했잖아.
아니, 그거를. 어, 나도 모르겠네. 여기가 아닌가 봐.
자기야, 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모르지. 어? 이러면서.
아니, 모르니까 모른다고 그러지. 그럼 뭐 어떻게 해.
지 혼자 성질, 성질, 오만 성질 다 내면서 진짜. 열받네.
No, no, no.
어,
여긴 뭔. 아니, 우리 그냥 다 한다 그럴까?
어, 이거 타래. 어, 어,
We four seat, four seat.
Horse.
예, four. Four seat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어, 포시스로.
그래, 이 four seat로 가면 편해. 훨씬 편해.
그래. 포시스로 가자.
아무리 꽉 차도.
어.
근데 얘네들은 다 full fare로 받겠지, 당연히. 자리 차지하는 게 똑같은데.
그치, 그치.
한국이었으면 좀 뭐, 할인.
어, 어.
아버야? 아버야 아저씨? 아저씨 보고 싶어.
아저씨 물어볼까? 얼마나 되는지?
어.
아저씨 보고 싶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Total how much? Total?
5200.
5,200.
3, 4, 12.
5,200 맞지? 1,300이 되게.
200 플러스.
26,000원이잖아.
그래, 그냥 가.
그래, 그냥 가자. 포시스로.
개고생은 아니네, 이거는.
아, 그래. 이거 이 정도면 쾌적하게 이동하는 거지 뭐.
이게 우버보다 편한 것 같은데? 어차피 뒤에 내 저희가.
어, 괜찮은데? 어.
물어볼까?
어. Hi guys, where are you going?
Dambulla.
Dambulla. 어.
How much did you pay?
How much per person?
13.
1 3.
아, 똑같네.
아, 1 3 똑같아. Are you guys reservation here?
No, I just came here and buy.
아.
야오. 야오.
You go to Sigiriya?
Yes, but maybe tomorrow.
Tomorrow? 아, today you got it.
Maybe too late.
아.
아니야.
늦을 것 같아서 담불라에 잔다는데 우리는 바로 시기리아에 가는데.
그냥 가. 뭐 30분밖에 안 걸려.
아,
아빠한테 갈래.
버스 없으면 툭툭 타고 가면 된대.
아 그래 그래. 리오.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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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Another rock.
어, 예, yes, we will go there. 어, today you guys go there? 어, 반대편에 sunset 보러 간대.
어.
아, yes, yes.
The name is P something like the 뭐 the rock name is P.
어? 뭐라고? The wrong name is P.
P 어쩌고 P something.
어, T P O S.
어, yeah. Start by P something.
어.
<laughs> Yeah.
Where from? Taiwan. Huh?
엄마 물 무서워.
Yes. <laughs> We're Korean.
물 먹고 싶어.
안녕하세요.
이 무거워.
어.
아, 물 자.
물 해결할래.
아, 근데 포시즌 다 되게 쾌적한데?
그러니까 쾌적하네.
그 우버보다, 왜냐면 우버에 세 명 나랑 애들 둘이 앉고 오빠 앞에 앉잖아.
이게 더 나아, 이게 더.
그래서 힘들거든.
그거보다 더 이게 더 편한 것 같아.
<laughs> 괜찮아.
차도 훨씬 안정성이 있잖아.
괜찮은 것 같은데.
차도 훨씬 안정적이잖아, 맞지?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마음에 든다.
엄마 신발 벗을래.
갑자기 배낭여행 느낌 겁나 나면서 지금 내 26,000원 flex 하고.
어. 진짜 배낭여행은, 진짜 이 배낭 느낌은 여기 애들이 여기 이렇게 딱 무릎에.
아빠 퀴즈 해줘. 나 말 안 들리나 봐.
뭐.
퀴즈.
키즈가 뭔데?
퀴즈 뭔데?
퀴즈가 너 몰라? 퀴즈.
그게 뭐냐고.
퀴즈.
아.
퀴즈 왜 무슨 퀴즈 하고 싶은데? 너 지금 신발 벗는다는 거야?
퀴즈.
신는다는 거야? 어쩐다는 거야?
얻는다는 거.
벗어서 잘라. 또 이것도 앞으로 막 저 앞으로 가버리고 막 그럴 수도 있어.
저 앞으로 가려면 나. 안 되겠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처음부터 그 우버 아저씨한테 pick me 아저씨한테 AC 버스 타러 간다고 말했으면은 갔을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바로 옆이긴 해 이게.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 맞아, 맞아.
어.
그 걸어와서 조금, 근데 걸었을 때 그렇게
어.
하나.
이거 그냥 혼자 하면 진짜 바로 옆이야.
멀지는 않아. 어, 맞아. 근데 애들 데리고 가려니까 또 힘들어서 그래.
어.
32.
목이 어딨어, 목?
아니 뭐 갔어. 목이 아닌 것 같아. 그거 팔인 것 같아. 그냥 하루살이 같은 거.
아니야, 시커먼 거 날아다녔어.
10시, 10시, 10시 45분. 하나도 안 보이네.
10시 45분에 출발한 거야.
10시 45분 출발.
어. 이 정도면 선방이다.
이 정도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출발한 거네. 콜롬보 안녕. 콜롬보는 뭐 간 데가 없어가지고. <laughs> 근데 콜롬보는 원래 가는 데가 없어.
맞아.
스리랑카에 뭐 두 번째 왔지만 콜롬보는 한 번도 어디 가본 적이 없네. 콜롬보에 오지를 않았구나, 첫 번째 왔을 때.
근데 간식을 좀 사올 걸 그랬어. 아무것도 안 사고 배고프다.
전 말로 먹었어요.
원래 샌드위치 같은 거 있는데?
이거 먹을래.
그거 먹어볼래?
바나나 이거
안에 계란 샌드위치인데 괜찮겠어? 계란 샌드위치 같은 건데. 어? 먹어볼래? 이거 먹을 거야? 먹었어. 이거는 후추. 마일로 하나 더 먹을래?
응.
어? 가자. 안 잡히는 것 같은데.
안 잡혀?
아니, 근데 원래 오래 걸리는데.
어. 좀만 기다려봐.
You go within 2000, I think reasonable price, sir.
아, 야.
Because 15, 16 kilometer go and back.
Empty. You can drop back empty.
Okay, I think so.
You can't go pick me in Dambulla.
Yeah, I know. I just check.
You try, but you can't go.
저기 삐까번쩍한 bakehouse도 있어.
아, 예. 어?
저기 식당도 있어. 되게 좋아 보이는 식당이야.
뭐 좀 먹고 갈까?
그러니까 차라리 뭐 좀 먹고 가는 게 낫지 않아? 안에 가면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건너가서 저기서 저 식당 같은 데서 밥 먹을까? 에어컨 나오는데 애들 좀 쉬게.
그래, 그래.
어.
가자, 가자.
어. 아, 여기 담불라에 도착해가지고 밥을 못
그래서
정신이 없어가지고.
먹어가 정신이 하나도 없고 그 앞에 좀 괜찮고 깨끗해 보이는 식당 푸드코트에 들어왔어요. 근데 여기가 이 외식 물가가 thank you.
이거 없어도 되고. Thank you.
외식 물가가 생각보다 비싸.
좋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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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좋아.
Thank you.
엄마,
뭐 필요하신가 좀 해서.
야.
엄마,
뭐, 어떤 것도 없어.
이게 외식 물가가 싸지가 않아. 왜냐면 이게 지금
자, 이거는 지금 또 갈아입을 거 아니면 이거 어쩔 수 없어.
아니야, 갈아입을 수 없어. 그냥 말라. 조금 있으면 말라.
그냥 조금만 있으면 말라. 이 정도는 참아줘야지, 제가.
괜찮아.
고마워.
이거는 얼마지 이게?
1000, 이게 한 600 정도. 이게 여기 막 서비스 차지 이런 거 같이 똑같아, 여기.
600. 그 좀 비싸.
말이 없어.
다
엄마 말이 없어.
먹었어?
아니, 다 먹어요.
그래서 좀 가격이 싸진 않은 것 같아요. 외식 물가. 왜냐면 말레이시아가 이거 천에 이거면은 1,000에 600이면 6, 5, 30, 9,000원이잖아.
말레이시아가 천국이야.
그러면 우리 호크센터에서 3명이서 먹거든요.
내가 봤을 때 이거 콜라하고 차지 같은 거 붙으면 2,000 나올 것 같아.
그게 좀 많이 비싼 것 같아.
이거 10,000원, 10,000원.
10,000원인데. 아, 10,000원이면은 나쁘진 않은데, 그러니까 말레이시아 대비 좀 비싼 거, 외식 물가 자체가 비싼 것 같다, 이 말이지.
이렇게 해서 10,000원이면은 뭐 그렇게 비싼 거 아니야. 양도 많어.
어쨌든 먹어볼게요.
이거는 마일로 먹고 있네.
우리 애기는 마일로 먹었어요. 마일로 먹으세요.
<clears throat> 담불라에서 시기리아 숙소까지. 여기 원래 픽미도 안 잡히고 뭐 우버도 안 잡힌다고 들었는데 픽미는 안 잡히더라고. 그래서 그 앞에 있는 기사가 픽미 잡히지는 않은데 픽미 요금이 1600인가 그랬잖아, 맞지? 그랬는데 2000에 툭툭 드라이버가 2000에 간다고 해가지고 일단 밥 먹고 우버 한번 잡아보니까 우버는 잡히네요. 우버는 잡히는데 우버 툭툭은 안 잡히고 우버 택시만 잡히는데 결제 수단은 현금으로만 해야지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서 바꿔가지고 어쨌든 거의 2000 정도 해가지고 우버 불러가지고 시기리아 숙소로 가고 있어.
여기가 내가 보니까 군데군데 약간 내가 좋아하는 감성, 또 시작이야. 감성 카페들이 좀 있어. 그래. 에이, 뭐 버려. 여기 던지면 어떡해. 리오 잘 잤어, 버스에서? 체이는 어때?
어.
지금 좀 힘들어?
날 힘들어서 쓰러질 것 같아.
Oh my god.
정이 아까 전에 자자.
정이 아까 전에 잤어?
어.
맞아, 리오는 버스 자고.
그래서 치즈가 잤어.
체이는 안 자가지고 좀 피곤하다, 그치?
아니, 하나도 안 필요하고 누워서 쉬고 싶어.
안전비 자고 있나?
하나도 안 피곤한데 누워서 쉬고 싶다고?
어.
다행이네, 안 피곤하진 않아서. 리오 여기 어디 온지 알아?
근데 오래 걸려, 호텔 갈라.
리오? 리오 어디 온지 아냐고. 아니, 카메라 엄마 뺏어 왜?
조용하고 좋네 여기.
이거 완전 뭐라고 해야 돼?
자연 친화적이고. 네가 옛날에 원했던 숲속에 있는 그런 숙소네.
근데 나는 맞아 그런 거 원했는데 이거보다 더 좋은 고급.
엄마 어디 있어?
<laughs> 고급을 원했지.
엄마 어디 있는 거야?
엄마 여기 있지. 이 숙소가 지금
신발은
난 여기가 백설공주 나라 같아서 좋아.
23,000 루피거든? 23,000 루피 토탈.
아, 그걸 봤어?
어디라 두게?
응.
23,000원.
23,000 루피면 얼마야?
50.
여기 백설공주 나라 같아.
350원.
백살공주다.
11,500원. 11만 5천원.
그럼 11만 5천 원이면은 하루에 5만 5천 원이거든요?
5만 5천원이 하루에.
근데 나쁘지 않다. 우리 넷에 5만 5천 원이면 잠깐.
5만 5천원에 침대도 두 개야. 침대도 킹이야? 하나?
그래서 우와!
킹 하나, 싱글 하나.
킹 하나.
원숭이!
싱글 체이야 자꾸 문 열지 마. 모기 들어. 여기 모기가 들어가겠네. 이쪽에 구멍이 있어. 모기가 들어오겠다 이쪽에.
불 켜면 벌레 더 많이
불 켜면 벌레 더 많이 오니까.
내 손주기 엄마, 손주기 엄마,
어, 괜찮아, 괜찮아.
저 우버 기사 아저씨 계속 노가리 까고 있네요.
응, 손주기.
아, 그래?
<laughs> 아니, 안 가고 있어.
여기 뭐 잡히길 기다리나? 어, 저기에. 아, 새네, 새. 와, 어디 여기.
나도 알아.
다람쥐, 다람쥐.
어, 다람쥐, 다람쥐. 저 나무에, 나무에. 빨리, 빨리 나무에.
아무나 빨리.
정리야, 빨리, 빨리.
근데 저거 볼 수 있을까 우리?
저 올라간다, 올라간다, 나무에. 어, 돌아왔다, 돌아갔다, 돌아.
뭐야?
어디?
너 큰일 났다.
아니.
어. 또 있어?
이거? 새야 새.
어. 여기 새소리 나고 되게, 어, 더워.
근데 뭐 시원하진 않네.
철봉 들어야
바람이 별로 뚫려있지가 않아가지고.
어, 더워.
다람쥐 우리 나갈래? 여기 다람쥐가
아무튼 그래도 55,000원에 이 정도 깨끗한 거면 뭐 나쁘진 않다.
뭐
4명이서 55,000원이니까 되게 괜찮지.
개미다. 일로 와. 죽여야 돼. 죽여. 죽여야 돼.
유명 여기까지 온 교통비를 한번 내가 계산을 해보면은 이게 근데 다 4인분이라서
얼마인데? 어, 아파. 뭐 물렸나 봐.
우리가 처음에 올 때 뭐 픽미 타고 왔지?
어디가?
픽미 타고 택시 탔지.
거기에 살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픽미 택시.
픽미가 우버보다 약간 싸더라고.
야, 거미야, 깜짝이야.
그래서 우리가 묵었던 데가 마하라가마?
응. 어, 마하라가마.
그 아무튼 시티에서 되게 먼 데였어. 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
40분 정도? 응.
어떻게 저기까지 올라가는데 거미 피해서 가게?
50분 걸렸네. 우리 숙소에서 그 버스 터미널까지. 그래서 그거 우리는 4명이니까 그 픽미 그 중에서 택시 등급 중에서 제일 싼 거, 그 우버 말, 툭툭 말고 가 1147.
아, 그래. 응. 응. 1147.
1147.
그러면은 1147이면은 원화로 얼마지?
그리고 6,000원 정도.
6,000원. 응.
5,600원 정도네.
응.
대충 6,000원 정도 하겠네.
응, 응, 응,
6,000원 정도고 버스 스탠드에서 여기 담불라까지 처음에는 좀 뭐 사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뭐 그냥 정상 가격인 것 같아.
응. 뭐 다 1,300 내더라. 어.
하여튼 AC로 1300인데 처음에 두 자리만 하려다가 그냥 네 자리 다 해가지고 갔지 우리는.
응. 어. 맞아. 그게 더 편하게 왔어.
그래서 어쨌든 인당은 1300이고 그 40 그냥 AC 필요 없으면은 49번 그거 타면 될 것 같더라고. 그거는 한 5, 600도 안 할 것 같아. 한 500 정도면 갈 것 같아.
어.
그리고 담불라에서 여기 시기리아까지 한 2, 30분 걸린 것 같은데 시기리아
이거. 담불라에서 시기리아까지. 토탈 그래서 그러면 교통비만 얼마죠?
1100, 1100.
콜롬보에서 여기까지.
그럼 뭐 우리는 더하기
어. 이리 와, 이리 와. 개미 물렸어 또?
개미 무서워.
4447인데
개미 무서워. 개미 무서워. 죽일 수 있어.
개미 무서워.
신발로 의자를 때리면 안 되니까.
응.
이거 그냥 버스는 1인으로 계산했고
응.
누나가 왜?
택시 두 번 다 계산해서 4447인데 사실 배낭여행자로 오면은 그냥 그 버스만 1300이고 나머지는 뭐 그냥 시내버스 같은 거 타고 뭐 어떻게 어떻게 타면은 이거보다 훨씬 싸게 오지.
엄마! 저 신발로 의자를 때리. 그게 엄마도. 신발로 의자를 때리면 안 되겠다.
그치.
어디인데?
근데 버스를 나는 어디서 타는지도
왜 저기?
아니 그거는 그냥 내가 만약
모르고, 우리.
엄마, 왜 불개미 진짜 바글바글한데?
혼자 왔으면 어떻게든 버스 타고 왔어. 찾아가지고.
아, 진짜 불개미 바글바글한데?
아니, 어. 오, 진짜 저 개미 너무 많다.
어디 어디.
저 바닥에.
저기!
오.
아빠 좀 죽여줘!
아니 그냥 내부터 저 그냥 우리 방에만 안 들어오면 돼.
그 저거 물어, 저거 물어, 저 개미.
가까이 가지 마. 그러니까 방문 꼭 닫아야 돼.
응.
방에 못 들어오게.
들어오면 그냥 죽여버려.
아, 니네가 죽이지 말고 아빠 보러 와. 아빠가 죽일게.
도망갔고요. 여기 앉고요.
여기 앉아.
거기 앉아.
여기 근처에 식당이 있어가지고 밥 먹으러 나가보려고요. 여기 근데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 일단 이거 밥만 먹고 일찍 자야 될 것 같아 오늘. 가자 얘들아. 리오야 호스 밟지 말고.
엄마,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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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그래 개미가 있었지.
우유.